오늘 말씀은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아주 명확하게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아주 잘 가르쳐 줍니다. 본문 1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즉 하나님 자녀된 정체성, 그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그리스도의 향기이므로 사람들 앞에서 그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스스로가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이에요. 마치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진 사람은 믿음이나 그 믿음의 덕망이 많은 사람들만이 가진 덕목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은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향기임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생명으로 이르는 향기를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생명을 갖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 생명을 전하는 통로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뜻을 깊이 깨닫게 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삶을 이렇게 좀 기억해 보면 주님의 그 사역 안에서 주님께서 가진 그 사역, 그 향기가 느껴집니다. 이 향기란 말은요, 그리스어로 예스맨이라는 말이에요. 문자적으로는요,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 좋은 향기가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잖아요. 그런 그 기쁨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즉 이게 하나님께로 바치는 단어로 사용될 때 하나님에게 드리는 제물의 향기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어떤 기쁘게 하는 행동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럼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모든 행동들이, 우리의 삶의 행동들이 향기가 되어짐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예수님은 하나님을 늘 기쁘게 하셨다라고 저는 확신해요. 그분의 삶을 통해서 성경이 오늘 의미하는 향기, 그 향기가 무엇인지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근데 주님을 생각해 보면 그 향기가 그 긍휼함에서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특별히 복음서를 보면 먼저 주님은 하나님의 전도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고 회개를 요구하시면서 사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스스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쫓아 살 것을 요구하셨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천국을 가르쳐 주셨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것을 부탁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즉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우리는 주님의 증인이며 전도자의 삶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 전도자의 삶을 사시면서 향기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 역시도 전도자의 삶으로 하나님께 향기를 드리며 살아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 주님의 향기가 얼마나 좋았으면요, 주님께서 가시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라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14장 13절과 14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느니라. 이 마태복음에서 증언하는 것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을 안 무리들이 듣고, 가까운 데서 온 게 아니에요. 가까운 곳에서 온 것이 아니라 정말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것처럼 여러 고을에 예수님이 어디 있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찾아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 성경에서 그 큰 무리가 예수님은 자신께 나오는 것을 보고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긍휼함을 주셨다라고, 긍휼히 보셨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주님이 이 불쌍히 여기셨다는, 이 긍휼히 여기셨다는 것이 저는 이게 주님의 향기라고 생각해요. 주님은요, 긍휼함으로 병자를 고치셨고요, 긍휼함으로 큰 무리가 배고파하는 것을 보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의 향기는 긍휼함에서 나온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긍휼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항상 인간을 향해 긍휼함을 가지고 계시고 우리를 향한 긍휼함이 있었어요. 바로 이게 예수님의 향기라는 것이죠. 인간을 향한 긍휼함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감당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에요. 그게 주님의 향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향기인 이 긍휼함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는 거예요. 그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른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긍휼함은 사망의 사람을 생명으로 이끄는 능력입니다. 즉 사망을 누리고 있는 사람에게 생명을 주는 능력입니다. 이 향기의 능력을 감당할 자가 그러니 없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용서함과 긍휼함이 베풀어질 때 그 사랑에 모든 사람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용서하심과 구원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긍휼의 향기가 사람들을 감동하고 변화시키며 그들의 영을 열고 그들에게 생명의 길을 보여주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아무도 감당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정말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이유, 나에게 생명 주시기 위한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주님의 긍휼이 실제적으로 경험되어질 때, 그 긍휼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입을 때 우리는 거듭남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전에 상상 속에 알던 예수님이 실제로 경험되어지는 거죠. 임재함을 경험하고 그분의 향기를 맡으며 감동하며 그분의 사랑에 감동하며 눈물을 흘린다는 것이에요. 근데 그 향기가 주님의 긍휼함을 입을 때라는 것이죠. 은혜 받을 때 경험하는 향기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 때문에 그 엄청난 십자가를 받으신 것이 성육신 되어지는 것을, 그 사건을 내 안에서 경험할 때, 내 마음에서 경험하고 내 인생 속에서 경험할 때 우리는 주님의 향기를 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나만 경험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적인 체험이 아니라 이것은 공동체적인 체험. 우리 모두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며 주님이 나를 위하여 살리신 그것들을 경험할 때, 그 거듭남을 체험할 때 모두가 동일하게 경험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 은혜가 바로 주님의 향기이고 그 은혜가 바로 주님의 긍휼함이라는 거예요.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되는 자리에서 경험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우리가 이 긍휼의 향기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한다라고 여러분 가르쳐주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의 향기, 우리의 삶의 방식에 생명의 문을 소개하는 그 전도의 문을 연다라는 것이에요. 전도는요, 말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말과 삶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향기가 중요한 것이죠. 그리스도인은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어야 합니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 향기가 묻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그 사랑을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신 것을 우리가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도 그 동일하신 그 사랑과 은혜를 베풀고 그 긍휼을 베풀게 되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각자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어려운 사람들을 보면 긍휼한 마음, 불쌍한 마음, 도와주려는 마음이 생깁니까? 여러분의 소유, 즉 물질을 나누며 도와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십니까? 여러분 아멘이시면요, 여러분들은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5장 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라고 예수님께서 복 있는 자라고, 긍휼을 베푸는 그 마음, 향기가 있으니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얻을 것이라고 가르쳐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긍휼을 베푸는 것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것이에요. 다시 한번 그 2장 15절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에게나 망한 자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향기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요, 좋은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모든 사람에게 이 향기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도 왜 긍휼하심을 베푸실 때 악인이나 선이나 똑같이 긍휼하심을 베풀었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해와 비를 악인과 선인에게 주셨고 그 은혜도 공평하게 베풀어 주셨다는 거예요. 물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믿음의 사람들만이 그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동일한 은혜와 기회를 악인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악인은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무시하는 이 악인은 그 은혜와 그 기회를 우습게 여기고 믿지 않아서 하나님의 긍휼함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공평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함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 곳에서 하나님의 긍휼의 통로가 되어서, 즉 내가 경험한 그 긍휼을 베푸는 주님의 통로가 되어줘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향기의 모습은요, 집 밖의 모습과 집 안의 모습이 일치해야 됨을 가르쳐준다는 거예요. 이건 쉬운 일이 아니죠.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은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닮아내는 것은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저 역시 너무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가정에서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야말로 밖에서 더욱 진하게 풍겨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밖에서만 나는 그리스도의 향기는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반쪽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반쪽의 모습을 가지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날 때마다 교회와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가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언행의 일치가 되지 않는 교회가 복음을 전할 때, 혹시 여러분들 아주 오래전 영화인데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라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어떤 여배우의 그 대사가 친절한 금자씨란 영화 속에서 던진 한마디가 유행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사실 너나 잘하세요 그러면 우스갯소리 같이 있지만 뼈가 있는 말입니다. 그 영화 속에서 출소하는 주인공에게 전도사가 한 말이죠. 전도사가 축하한다고 할 때 그 주인공이 전도사에게 한 말이죠. 너 자신을 먼저 알고 나한테 믿음을 전해라. 그런 이야기인 거죠. 저는 거기서 그 유명한 철학자의 말, 내 자신을 알라라는 그런 말도 생각나고, 우리나라 말 속담 중에 숯이 검정 나무랜다 그런 말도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정말 너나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들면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남을 보면서 너나 좀 제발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들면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나 스스로 정말 나나 잘해야 되겠는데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향기가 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면 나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잘 서야겠다는 사람은 말씀의 자리를 살피고 기도의 자리를 만들고 살아가면서 주님의 향기가 점점 점점 진해짐으로 주변 사람들이 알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요, 그리스도의 향기는 말씀의 확신과 능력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사망의 냄새는요, 하나님 말씀의 부재에서 저는 시작한다라고 확신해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들이 자기의 생각과 말을 가지고 사니 이기적이 되고 악하게 되고 부정하게 되고 거짓을 품고 질투와 시기와 음란을 품며 살 때 가정이 파괴되고 삶의 터전들이 망가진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모습들이 드러날 때 우리는 얼굴을 찌푸리게 됩니다. 마치 사망의 시체의 악취가 우리의 얼굴과 코를 돌리게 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이 이렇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분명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성경이 분명히 나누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리스도의 향기처럼 순전하게 믿는 사람들의 입술을 통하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져야 하고, 그 모습이 믿음의 진실함이 담겨 있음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한글 킹제임스 고린도후서 2장 17절의 말씀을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우리는 다른 많은 사람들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장사꾼처럼 살지 않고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답게 하나님 앞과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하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장사꾼처럼 말하고 살면 안 된다라고 하고 있죠. 우리가 가진 성경 개역개정은요, 이 부분을 혼잡하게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헬라어로는 카펠리오네스트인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팔고 다닌다라는 것이에요. 이 이야기 뭐냐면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복음의 순수성을 왜곡하는 행위가 있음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뜻이 관철됨을 위해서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여기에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이 전혀 필요 없는 것이에요. 내가 듣기 좋은 말씀을 받아들이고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씀은 신경조차 쓰지 않고 외려 그 말씀을 왜곡해서 하나님은 이런 뜻으로 나에게 이야기하지 않으셨다라고 그 뜻을 퇴색시켜버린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주신 이 생명 올바르게 지키는 것, 전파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에요. 말씀대로 사는 것이 또 주님의 향기를 내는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 것을 여러분 깨닫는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의 모습으로 주님의 향기를 내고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하게 증거해야 한다라고 하죠. 그럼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로 생명의 냄새를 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왜곡된 모습, 이 왜곡된 모습은 사망의 냄새라고 그랬는데요, 사망의 냄새를 풍기고 살고 있습니까? 그 16절의 말씀은요, 같은 복음의 말씀을 들은지일지라도 이 사람에게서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를 낸다고 했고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고 말합니다. 같은 말씀을 들었지만 두 가지 다른 정반대의 결과, 사망과 생명의 결과를 경험한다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느 기독교 대학 수업 시간인데요, 신의 존재에 대한 여러 역사적 사상을 검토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근데 그곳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쉬는 시간에 교수가 잠깐 나간 사이에 당돌하게 교단 앞으로 걸어가서 칠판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God is nowhere. 신은 아무데도 없다. 그리고 의기양양 자기가 승리를 취한 것처럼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는 신실한 믿음을 가진 경건한 한 학생이 있었는데 그는 조용히 다시 교단으로 걸어가서 그 앞에 학생이 칠판에 써놓은 문장을 딱 한 자를 고쳤습니다. 어떻게 고쳤냐면요, 이렇게 고쳤습니다. God is now here. 하나님은 지금 여기 계신다.
여러분, 띄어쓰는 거 하나만 바꾸면 하나님이 있기도 하고 하나님이 없기도 합니다. 생명과 사망이 바로 이렇다라는 것이에요. 생명 안에 거한 사람은 생명의 냄새를 맡고, 사망에 거한 사람은 사망의 냄새를 맡고 내며 사는 것이에요. 사망의 냄새를 가진 사람은요, 사망의 소리를 내고 부정적인 소리를 내고 이기적인 소리를 냅니다. 악의 소리를 냅니다. 여러분, 사망의 냄새와 소리를 분별하시고 생명의 소리를 내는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안에 동행하는 자는요, 예수님의 향기를 가지고 예수님이 하나님을 자기를 죽기까지 복종시켜 기쁘시게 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여 순종하여 기쁘시게 우리의 삶을 영적인 예배, 순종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제사를 흠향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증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온라인 예배를 드리며 얼마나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됩니다. 온라인을 켜놓고 TV를 켜놓고 그냥 앉아있는 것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 아니죠. 예배드리면서 뭐 다 할 수 있는 것들을 하시면서 예배를 드리는 건 하나님께 온전한 시간을 드리는 것이 아니죠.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꼭 예배 대상에 드리는 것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냐? 물론 그 장소, 공예배를 드리는 건 중요하죠. 하지만 이렇게 이머전시 상황 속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라도 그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드리는 예배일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는 것이죠. 그때 주님의 향기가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고자 하는 그 모습 때문에 그 향기가 하나님께로 흠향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지실 수 있는 것이고 그 아무도 그분의 십자가를 대신 져줄 수 없었습니다. 그 희생의 사랑이 영원한 향기를 주었고 그 은혜의 향기를 우리에게 진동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향수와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향수를 뿌리면 그 향이 우리 몸에서 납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향수를 뿌리면 모든 사람들이 그의 냄새를 맡게 되는 것이에요. 좋은 냄새인 거죠. 생명의 냄새인 것이죠. 영혼의 갈급함을 풀어주는 그런 냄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아는 향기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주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에요. 생명의 냄새를 긍휼함을 실천하면서 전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우리를 그냥 콕 집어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향기를 맡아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다르지? 왜 이런 좋은 모습이 나타나지? 왜 이렇게 좋은 냄새가 나지? 라고 질문을 하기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죠. 왜 당신은 특별합니까? 라는 질문을 받아야 합니다. 마치 좋은 향수를 뿌렸을 때 어떤 이 향수를 썼는데 이렇게 좋은 냄새 나요? 물어보듯이 우리도 그리스도의 좋은 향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들이 설명해 주시는 거죠. 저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당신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공짜라고 말하십시오. 그러나 그 가치는 그 가치를 매길 수 없을 만큼 귀한 것이라고 말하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향기 되시기 위하여 주님의 향기를 갖기 위해 주님께로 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기는 마음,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시고 확신을 가지고 능력을 경험하면서 그분의 향기를 내는 그리스도의 향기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기도 계시고 여러분 가정에도 계시고 그리고 우리의 드리는 예배의 향기를 흠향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 줄 확신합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하겠습니다.